안녕하세요. 오석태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조리 준비의 가장 기본중에 기본인 Mise en plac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이제 프랑스 조리 전문 셰프로서 오랜 시간 이제 프랑스 음식 문화와 조리 체계를 이제 현장에서 직접 경험해 보았습니다. 어, 이 경험에 의하면 프랑스 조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이 미션플러스 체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Mise en place는 이제 조리 용어이기도 하지만 병원이나 학교에서도 사용되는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병원에서는 이제 수술 준비가 완벽하게 된 상태이고, 학교에서는 교육을 위해서 모든 것이 잘 정돈된 상태를 이제 Mise en place라고 부릅니다. 어, Mise en place는 이제 프랑스 액센트로 어, 미잔플라스라고 이제 발음을 하는데, 이제 바쁜 주방에서는 그냥 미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이제 미장이 메뉴 생산을 위한 사전 준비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 뜻은 이제 조리를 하는 데 있어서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기물 그리고 조리 기구들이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를 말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이제 조리 학교인 씨아이에이에서는 이걸 영어로 표현할 때 어, everything in place라고 해서 모든 것이 자기 자리에 있는 것을 이제 말합니다. 어, 셰프이자 미션플러스 파워의 저자라고 잘 알려진 이제 단 카르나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Mise en place는 셰프의 철학과 아, 시스템이라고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어, 그는 이 책에서 주방 작업에 있어서 이제 Mise en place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친지에 대해서 매우 자세하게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주방에서는 어, 조리에 필요한 재료와 양념류를 비롯해서 청소 등이 이제 완벽하게 유지된 상태를 우리가 Mise en place라고 한다고 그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재료를 준비하는 것에서부터 레시피를 개발하는 것, 어, 그리고 이제 조리 중에 예상되는 문제점까지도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이 큰 범위 내에서는 이제 Mise en place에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주방의 조리 기구와 장비를 점검은 이제 장비를 점검해야 되는 것은 필수입니다. 조리하는 도중에 이제 필요한 도구를 찾는다든가 장비가 잘못 운전된다면 어, 이리저리 시간을 허비하게 되고, 어, 이렇게 되면 마음이 바빠져서 어, 원하는 퀄리티의 이제 메뉴를 생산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재료 준비 과정에서 Mise en place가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ise en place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ady to prep, 어, 두 번째는 ready to cook, 세 번째는 ready to eat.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는 이제 준비를 할 수 있는 단계, 어, 두 번째는 조리를 할 수 있는 단계, 세 번째는 먹어볼 수 있는 단계, 어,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나뉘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구매한 식재료를 흙이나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다듬은 후에 어, 곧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준비해 두는 것을 첫 번째 단계 mise en pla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채소뿐만 아니라 이제 냉동된 육류나 생선 같은 경우에는 어, 해동을 시킨 후에 다듬어서 어, 곧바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까지 만들어 두어야 되겠죠. 어, 두 번째 단계는 재료를 메뉴별 용도에 적합하도록 작업해 두는 것을 말합니다. 즉 재료가 어, 곧바로 조리할 수 있을 정도의 상태를 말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기초 시, 조리 시간에 배우는 이제 julien이라든가 다이스라든가 brunoise 또는 château 이런 것들이 모두 이제 여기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육류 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메뉴에 적합한 크기로 어, 작업을 해 두어서 조리를 할 때 어, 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어, 곧바로 이제 접시에 담을 수 있을 정도의 단계를 말합니다. 어, 즉 음식을 이제 먹어볼 수 있는 정도의 단계를 말할 수 있겠죠. 어, 고명이나 또 가니쉬 또는 소스로 이제 마무리할 수 있을 정도의 상태를 말하게 되는데, 이 단계까지 오게 되면 거의 조리가 완성된 상태로, 상태로 이제 어, 서빙되기 바로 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주의해야 할 점은 어, 사전 준비가 맛이나 향 또는 색에다 영향을 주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포크 커틀렛을 예로 들어서 mise en place 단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포크 커틀렛에 사용되는 본 재료인 돼지 등심을 잘 다듬어서 또는 냉동이 되었다면 해동을 시켜서 어, 이것을 이제 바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둬야 되겠죠. 어, 두 번째 단계는 이제 그 커틀렛 모양으로 잘라서 얇게 저미고 두드려서 칼집을 넣은 다음에 소금과 후추로 양념을 해서 두는 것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어, 밀가루와 계란, 빵가루, 그리고 튀김옷을 입혀서 곧바로 튀겨 접시에 담을 수 있을 정도까지를 말하겠죠. 어, 이렇게 단계별 준비를 하는 것은 이제 메뉴의 원가 관리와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 단계에서는 다른 메뉴와도 호환을 시킬 수 있는데, 반면에 이 단계로 가게 되면 어, 포크 커틀렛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삼 단계로 가게 되면 어, 이번에는 바로 사용하지 않으면 메뉴의 또 질이, 어, 음식의 질이 떨어져서 폐기해야 되는 것까지 이제 어, 생각하셔야 됩니다. 메뉴에 따라서 이제 단계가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어, mise en place를 어느 단계까지 준비해야 하는가 하는 것은 이제 셰프의 예측과 판단에 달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단 카르나스가 이제 말한 mise en place는 셰프의 철학과 시스템이라는 말의 의미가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mise en place의 의미와 mise en place 단계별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석태 교수였습니다.